노트, 노트가 왔네요. 글을 써 보냈더니 이렇게 노트가 메모, 메모할 수 있는 이런 노트 하나 왔고, 좋은 생각이라는 서, 어, 책이 두 개와 두 권 오고, 요즘 봄이라서 어, 많이 나왔네요. 찌개두부 하나 사오고 마늘 하나 사오고요. 육천사백 원 정도 되는 오이 싱싱하고 맛있어 보여서 반찬 좀 해먹을까. 입맛 돌게. 그리고 알배추 이제 겉절이식으로 담그려고 두, 두 개. 그리고 요거 음, 쪽파, 그리고 이거 마늘 좀 졸여볼까 하고 사왔어요. 두부찌개를 끓이고 있어요. 살랑살랑 바글바글 끓여가지고 밥하고 먹겠어요. 시금치 싸더라고요. 저렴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가지고 무쳐보려고요. 이걸 하나 사왔어요. 좁쌀. 그래서 여기다 좀 담아 놓으려고 좁쌀을 해서 보관하려고요. 조를 보관하고 설탕 넣고 보관하고 흑미도 보관하고 이렇게 보관을 해봤어요.